이 시간 찬송가 백팔십육 장 내 주의 보혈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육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그리고 후렴에 골고다를 예수님으로 바꿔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얻게 함일세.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빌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예수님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우리 또한 거룩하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시고 거룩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 주신 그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회개하는 자가 받을 복, 회개하는 자가 받을 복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은 다윗의 회개의 시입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후에 죄를 회개하는 내용이죠. 자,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지금 다윗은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경험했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 세상에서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냐? 바로 자기 죄, 어, 죄를 사함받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눈은 너무나도 정결하시기 때문에 죄악을 그냥 보고 두시지 않으십니다.
자, 다윗의 경우 한 나라의 왕이 되어서 정말 모든 부귀와 영광을 소유한 그런 사람이었죠. 재물과 권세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죄를 짓고 나서 그야말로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먼저 마음의 평강이 없어졌고 양심이 주는 그 죄책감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했죠. 나아가서 그 죄에 대한 대가로 그 아들들이 죽고 그리고 자기 아내들이 강간을 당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기까지 하는 그런 혹독한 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자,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내가 토설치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하며 뼈가 쇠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자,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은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으면 굉장히 가뭄 그런 지역이죠. 자, 그런데 여름 가뭄의 가뭄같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짓누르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죄가 있는 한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평강을 누릴 수 없어요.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통로를 차단해 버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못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우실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자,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그들의 민족에게, 이방 민족에게 침략을 당하고 그리고 재산과 생명을 빼앗겼을 때가 언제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고 그리고 그들이 이, 어, 죄를 범했을 때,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그들은 극심한 고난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결국 그들의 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죄는 하타라고 해서 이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의 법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하죠. 죄가 있는 한 우리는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풍요를 누리지 못해요. 반대로 죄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힘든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오 절에 보면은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자, 다윗이 구체적으로 자기의 죄를 자복합니다. 모든 죄를 아뢰고 숨기지 않고. 자, 이렇게 하나님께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해 주시는 내용이 나오죠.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회개할 때는 먼저 자기 잘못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잘못으로 인해서 애통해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죄 때문에 심히 괴로워해야 됩니다. 심지어 잠을 못 잘 정도로 그 죄 때문에 극심한 이, 어, 고민 가운데 빠져야 됩니다. 자, 목마른 사람이 간절히 물을 찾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죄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통회하는 사람만이 진심으로 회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찔림이 없는 그런 형식적인 회개, 입술뿐인 회개는 그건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행동이 따라야 돼요. 그렇게 형식적으로 회개하는 사람은 언젠가 똑같은 상황에서 역시 같은 죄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날 이 타락한 세대의 특징이 무엇이냐? 죄에 대해서 무감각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라는 거죠. 그러나 죄는 반드시 먼저 그 죄로 인해서 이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이죠. 육 절에 보면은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자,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고 싶은 사람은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자, 여기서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하라. 이 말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는 내가 먼저 하나님께 나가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내가 먼저 나가는 거예요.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되 어, 구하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를 지은 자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긍휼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는 거죠. 누가 시켜서 하는 회개, 건성으로 하는 회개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홍수가 이 났을 때 모든 것이 쓸어 내려가는 것처럼 큰 환난이 났을 때 견디지 못하고 함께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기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자, 회개를 나중에 미루다가 기회가 지나가면 하나님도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울고 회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아주지 않는 그런 때가 있다라는 거죠. 시편 육십구 편 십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열납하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니 하나님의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열납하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하나님께서 회개를 받아주실 그때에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지런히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자, 그런데 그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키게 돼요. 자, 멸망시킨 다음에, 멸망된 다음에 회개하려고 하지만 이미 기회는 늦습니다. 망하고 난 다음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기 전에 먼저 속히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은 주는 나의 은신처시요 나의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애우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회개하고 죄를 사함받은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은신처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환난을 당할 때 그 사람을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의 경우 그가 자기 모든 죄를 애통하며 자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십니다. 왕의 권세를 회복시켜요. 그래서 압살롬에 의해 비록 쫓겨났지만 전쟁에 승리해서 다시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건 회개의 능력이죠. 자, 반대로 회, 사울의 경우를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끊임없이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사울은 결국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전투에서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들이 다 죽는 비참한 이 결과로 결론이 나게 되죠. 회개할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면은 회개할 자가, 회개한 사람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의 말씀을 주실 때 거스리지 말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됩니다. 만약 회개한 다음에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 또다시 죄를 반복한다면 그 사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결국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많은 성도들이 처음에는 회개했지만 지속적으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다시 방황하고 죄악에 빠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있어요. 베드로서 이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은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어, 도리어 저에게 나으니라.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저에게 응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회개한 다음에 다시 죄를 반복하는 이 사람들에 대한 경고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지속적으로 순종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럴 때 그 회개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구절에 보면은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자, 말이나 노새는 이 주인의 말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갈과 굴레로 단속을 해야지 이 주인의 말에 순종하게 되죠. 자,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 싫어하는 사람은 마찬가지로 징계를 당해야만 회개하는 속성이 있어요. 자, 사사시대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웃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고통을 주세요. 그때 잠시 회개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겨요. 이것이 계속 반복됩니다. 자, 이것은 곧 우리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신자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기 전에 스스로 먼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 마음을 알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자, 회개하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을 주시고 또 기쁨과 즐거움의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정직한 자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고 그리고 깨끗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뻐하며 즐거이 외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회개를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님과의 관계가 늘 평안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에서 주님 주시는 축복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회개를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